자, 본부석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6학년 KDFC 포항 위너 유소년 단상 위에 계시면 단상 아래로 내려와 주십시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6학년 헤이데이 포항 위너, 자, 단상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자, 6학년입니다. 6학년 헤이데이. 자, 위너. 자, 위너. 자, 선생님 보고. 자, 위너.
자, 위너 헤이데이 선생님 오세요. 자, 선생님 말씀 잘 빨리 들어야 니네들이 빨리 가요. 알았죠? 자, 6학년이잖아. 자, 먼저 6학년 헤이데이 하고 위너하고 단체상 한 다음에 개인상 시상 한 다음에 움직일 거예요. 알았죠? 자, 호명대 먼저 헤이데이 우승부터 선수들 나와서 그 1열 쭉 2열로 그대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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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이쪽 여기서 보고 쓰세요. 자, 뒤로 뒤로 입어갓 뒤로 뒤로 입어갓 뒤로 입어갓. 네, 됐습니다. 헤이데이 친구들 차렷 차렷. 시장님께 인사. 자, 골키퍼 주장 앞으로. 자, 단체 선수상 하겠습니다. 자, 6학년 우승 헤이데이 FC 윗팀은 2025 울진금강송배 전국 유소년클럽 축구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했으면 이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30일 사단법인 한국유소년축구훈련회장 정승준 축하드립니다. 자, 그 자리에 계세요. 자, 손현주 감독님 나오셔서 네, 선수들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학부모님들은 저희가 촬영할 때는 좀 그 위쪽에서 좀 비켜주셔야 됩니다. 위에 단상 위에 학부모님들. 자, 헤이데이 친구들 차렷. 네, 선생님께 인사. 자, 선수들 이동. 자, 앞에 보고. 자, 죄송한데 학부모님들 사진 찍을 때만 좀 뒤로 물러나 주십시오. 사진 찍을 때만 뒤에. 단상 위에 학부모님들 사진 찍을 때만 좀 뒤로 물러나 주십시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앞으로 이동, 앞으로 나가주세요. 자, 거기서 다 자리 잠시 대기. 부상 들고. 자, 다시 자리로 들어가세요. 자, 위너 친구들. 방금 위너 친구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준우승. 아까 헤이데이 친구들 순서 봤죠? 자, 위너 친구들도 선생님 보고, 자, 시상자님 보고 뒤로, 뒤로 이보 각, 뒤로 이보. 자, 위너 친구들 차렷. 선생님께 인사. 자, 주장과 선발 골키퍼 앞으로 나와주세요. 주장과 선발 골키퍼.
네, 먼저 자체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6학년 준우승 포항 위너 유소년 이 팀은 2025 울진금강송배 전국유소년클럽 축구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30일 사단법인 한국유소년축구클럽 회장 정승주 축하드립니다. 자, 오지훈 감독님 나오셔서, 오지훈 감독님, 오지훈 감독님. 네. 선수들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너 친구들. 자, 신나있게, 자, 차렷, 신나있게 인사. 자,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포토존으로 이동. 자, 앞에 보고. 자, 친구들. 어디 친구들이에요? 자, 리스펙 친구들, 매달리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고. 자, 할 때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자, 앞으로 부상 들고 이동. 자, 박정현 선수, 최민혁 선수, 노해솔 선수 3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박정현, 최민혁, 노해솔 선수 3명 앞으로. 자, 노해솔 선수 어디 있어요? 노해솔. 네. 자, 대행해서 나와주시고요. 자, 선수들 3명 차렷. 자, 시작해 이사. 자, 먼저 박정현 선수 앞으로. 자, 상장 최우선수상 박정현 선수. 이 선수는 2025 울진금강송배 전국 유소년클럽 축구대회에서 뛰어난 기량을 발휘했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30일 사단법인 한국유소년축구클럽 회장 정승준 축하드립니다. 자, 들어가시고요. 최민혁 선수 앞으로. 상장 우수선수상 최민혁 선수 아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개인 상장과 개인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자, 노희솔 선수를 대신해서 네, K데이. 자, 차렷. 자, 상장 GK상 노해솔 선수 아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선수 자리 들어가시고요. 자, 기념 촬영하고 포토존 이동 3명.
자, 앞에 보고 상장 펼치고, 상장 펼치고, 네, 앞에 보고. 자, 미소 하나, 둘, 셋, 미소 하나, 둘, 셋, 카메라 보고 미소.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손현주 감독님, 오지훈 감독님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오지훈 감독님. 자, 감독님들 차렷. 자, 신랑님께 인사. 자, 먼저 손현주 감독님 앞으로. 자, 상장. 최우수 지도자상 손현주 지도자 위 지도자는 2022 울진금강송배 전국 유소년클럽 축구대회에서 우수한 지도를 발휘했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6월 30일 사단법인 한국유소년회장 정승주 축하드립니다. 자, 오지훈 감독님 앞으로 상장 우수 지도자상 오지훈 지도자 아래로 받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주시고요. 자, 앞에 보시고, 자, 선수들과 학부모 향해서 미소 한번 날려주십시오. 자, 미소. 네, 축하드립니다.